My little tiger.
안녕, 타이거 친구들. 오늘은 이 6가지 슬라임을 만져보고 말랑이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파츠가 동봉되어 있어 원하는 슬라임에 넣어주면 돼요. 이건 버터 같은 질감의 슬라임이에요. 만질수록 부드러워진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건 마치 소다 맛이 날 것 같죠? 이것도 버터 촉감의 슬라임입니다. 소다 맛 버터? 젤리 같은 슬라임도 있어요. 망고 젤리. 이런 건 바풍 만들기 딱이에요. 아, 스트레스 풀려. 슬라임의 정석, 클리어 슬라임. 청량한 색감이 여름에 딱 잘 어울려요. 오리와 진주 파츠가 잘 어울릴 것 같아 넣어봤어요. 어때요, 이 투명함? 보기만 해도 시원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 자글자글한 폼이 들어있어 으깨는 기분이 들어요. 촉감놀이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가장 예쁜 메탈 슬라임. 마치 진주로 슬라임을 만들어 보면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만지는 재미도 있고 보는 재미도 있는 슬라임이에요. 자, 이제 말랑이를 만들어 볼게요. 실리콘 테이프를 똑같은 모양의 사각형으로 6개를 만들어주세요. 잘 안 보여서 회색 책상으로 옮겨봤어요. 왼쪽을 기준으로 맞춰서 붙이면 좀 더 쉽습니다.
망고 젤리 슬라임을 넣으면 굉장히 말랑할 것 같지 않아요? 조금 떼서 넣어볼게요. 뚜껑을 덮어주면 역시 아주 말랑말랑한 말랑이가 됐어요. 이번엔 진주 같은 메탈 슬라임을 넣어봤는데 너무 예뻐서 만족했어요. 다음은 투명한 보석 같은 말랑이를 만들고 싶어서 클리어 슬라임을 넣어주었답니다. 어때요? 한여름에 바다 같고 사파이어 보석 같지 않나요? 짜잔! 이렇게 세 가지 말랑이를 만들어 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